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태풍이 부는 날 그 바람을 맞아보신 분이 있으실까요? 매번 태풍이 몰려온다 하면 뉴스에서는 초속 십칠 미터 정도 되면 비닐하우스가 날아가고 이십오 미터 정도가 되면 바람에 사람이 걸어가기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삼십오 미터 정도 되면 큰 나무가 쓰러지며 차량이 밀릴 수 있다라고 뉴스에서 보도합니다. 그리고 기자가 직접 그 바람을 맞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도 아이들과 함께 그 장면을 실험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태풍이 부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 바람이 강하게 불어가지고 아이들에게 이 태풍을 어떻게 설명할까 하다가 직접 나갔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맞아 보니까 어, 정말 태풍이 불면 사람이 밀려나더라고요. 당시에 얼마나 바람이 강했는지 어, 마당에 세워놨던 이 삽자루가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날아가서 다른 집 마당에 떨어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자연은 언제나 인간에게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자연 활동에 대하여 인간은 언제나 대항하고 막아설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지금도 우리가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을 방어하거나 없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특별히 자연재해 앞에서 얼마나, 얼마나 나약한 인간인지, 우리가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 눈앞에서 집이 무너져 내려도, 내 눈앞에서 삶의 터전이 사라져도, 내 눈앞에서 나의 땀과 수고와 노력들의 결과가 사라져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신의 통제력이 상실되었을 때 오는 이 두려움으로 인하여 자연재해 앞에서 언제나 공포를 느끼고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때문에 인간은 자연을 통제할 수 있는 신을 하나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이지요. 구약성서에서 보게 되면 대표적인 우상으로 바알이라는 존재가 나타나게 됩니다. 바알은 비, 바람, 폭풍, 이 날씨를 주관하는 신이었는데 농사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신이었지요. 때문에 농경사회를 이뤄나가는 자들에게 자신들의 나약함, 무력함, 무기력함, 이 공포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위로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인간들은 자신들이 할 수 없는, 자신들이 관할할 수 없는 그 영역에, 특히나 자연재해와 같은 그 영역을 담당할 신을 만들어 그 존재에게 자연을 맡김으로 자신들은 조금이나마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우상이 만들어진, 신이 만들어진 이 이유가 결국 인간의 무기력함, 나약함을 나타내는 존재고 시작이었던 것이죠. 이와 비슷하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무기력함을 느끼는 장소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물입니다. 저는 수영을 배웠어요. 그런데 수영을 못합니다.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데 물을 두려워해요. 특히나 발이 닿지 않는 곳이면 굉장히 공포감이 몰려옵니다. 물에 대한 공포가 언제부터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고등학교 시절에 학교에서 래프팅을 하러 동강에 갔었는데 거기에 물에 넓은 지대가 나오니까 다들 빠져서 잠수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자유수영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저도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아, 물에 뛰어들었는데 올라오질 않는 거예요. 분명 올라가야 될 타이밍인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면 바닥을 찍었다 느꼈는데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죽을 고비가 되면 파라노마처럼 막 지나가잖아요. 추억이. 진짜 지나가더라고요. 아, 죽는구나. 그걸 그때 느꼈습니다. 근데 아무도 저를 구하러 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극히 정상적인 시간에 올라왔던 거예요. 이 경험을 한 이후부터는 물에 닿지 않는, 이 발이 닿지 않는 곳에는, 제가 통제하지 못하는 곳에는 두려움 때문에 아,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 공포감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워터파크를 가면요, 거기에 파도풀이 있는데 파도풀에 제 키가 백팔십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백팔십이 넘는 곳은 안 들어가려고 최대한 노력합니다. 한 번은 밀려서 들어갔다가 그 가드가 던져주는 그거 붙잡고 나왔던 적도 있어요. 두려워요. 두렵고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엘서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인간의 무기력함, 무력함, 이 나약함, 이걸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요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시기는 남유다왕 팔 대 왕인 요아스가 통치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때가 약 기원전 팔백삼십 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대제사장 여호야다 사후 이후에 종교개혁에 함께 힘쓰였던 요아스 왕의 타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요, 요아스를 살려주고 보호하며 영적 멘토였던 이 여호야다가 죽자 남유다의 관리들은 왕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요아스에게 엎드려 절을 하죠. 그때 요아스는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성전을 떠나 아세라 목상을 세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굳건하게 세우고자 요아스는 그들의 요청을 들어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은 방치되었고 성전은 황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살려주었던 이 여호야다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상을 섬기며 성전을 방치하는 자신의 행동을 지적하고 책망하자 성전 뜰에서 그를 돌로 쳐 죽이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이 남유다의 악이 극에 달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 요엘 일 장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보게 되는데 먼저 일 장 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이스라엘 전역에 메뚜기 떼가 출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경험해보지 못하는 두려움 중에 하나인데요. 이집트나 남미를 가보면 이 메뚜기 떼가 출현하는 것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보게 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하늘을 다 뒤덮고 있는 이 메뚜기가 출현하면요, 그의 농사는 끝이 났다라고 봐야 한다고 합니다. 일 장 사 절에서 나오는 팥중이가 먹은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라는 표현은 이는 각기 다른 곤충들이 와서 농작물을 황폐화시켰다라기보다는 하나도 남김없이 메뚜기 떼가 그 지역을 초토화시켰음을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것을 방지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을 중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켜봐야 합니다. 지나가기를 기다려야 해요. 그저 먹고 남긴 것을 조금이나마 수확할 수 있으면 감사할 따름입니다. 유다 백성들도 메뚜기 떼가 넘어왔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발생한 메뚜기 떼는요, 어떤 특정 지역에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남유다 전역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시기에 따라서는 최대 이 년 동안 유다 전역에 식량을 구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는 전대미문의 사건이었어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도 몰랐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짐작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무기력함, 나약함, 능력 없음이 메뚜기 떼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시기에 뭐까지 오게 되느냐? 가뭄까지 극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남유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재앙이었습니다. 방금 메뚜기 떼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가뭄이 시작되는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씨앗을 뿌리고 시작할 수 있는 기회조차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백성들이요, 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예요.
그들의 능력으로, 그들의 힘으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하늘만 바라봐야 했습니다. 무기력함, 이 무력함, 이게 그들을 두렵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통제 못하는 상황에서 걱정과 염려가 그들에게 가득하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자기들의 무력함, 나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섬겼던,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열심히 믿었던 바알도 아세라도 꿈쩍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이스라엘을 돕지 않는, 그 누구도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불안과 공포, 두려움이 그들에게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전쟁도 일어나게 되는데요. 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다른 한 민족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아멘.
아멘.
이때 남유다에 아람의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당시 남유다는요, 아람의 군대는 자기들보다 한 수 밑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하사엘이 이끌고 온 이 군대가 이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을 포위합니다. 그리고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자신들의 군대를 보게 돼요. 심지어 이들을 물리칠 힘이 없게 되자 성전과 왕궁에 있는 보물을 주고 겨우 굴욕적인 평화를 얻어야만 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여겼던, 자신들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아람까지도 남유다를 초토화시키는 겁니다. 이때 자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항복할 수밖에 없는 무기력함이 그들에게 존재했습니다. 메뚜기 떼 가뭄, 전쟁까지 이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남유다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을 막아서거나 대항하거나 상황에 따라 그 능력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무기력함, 자신들의 나약함만 경험할 뿐이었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두려움 속에 빠져든 것이죠. 이런 장면은 성경 곳곳에도 나오게 되는데, 먼저 홍해 앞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실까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뒤에 따르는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아멘.
앞에는 홍해, 뒤에는 자신들을 죽이고자 하는 이집트의 군대가 다가왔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집트의 군대와 맞설 군대도 없었고 홍해를 건너갈 능력도 없었습니다. 당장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 그 아무것도, 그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상황과 조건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저 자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그대로 기다리다가 죽음만 기다리는 공포가 이스라엘을 뒤덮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죠. 자신들의 죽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게 자신들의 전부였으니까요. 또 다른 성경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요, 열왕기하 육 장 칠 절에서 육 절에서 칠 장을 보게 되면요, 엘리사가 사사로 있던 시절 북이스라엘과 이 사마리아의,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를 아람의 군대가 에워싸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하스 시대의 남유다와 마찬가지로 요람 시대의 북이스라엘도 아람의 군대에서 어찌할 방법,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사마리아 성을 포위되는 시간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성 내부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을 보게 되면 성 안에는 더 이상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전에 먹을 것으로 치부하지도 않았던, 눈길조차 주지 않았던 나귀 머리 하나가 은 팔십 세겔에 거래되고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이 오 세겔에 거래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자녀를 잡아먹는 식인 행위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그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통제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며 염려하며 걱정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절망에 빠져도 낙심에 빠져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무기력함, 무력함, 나약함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내일 이맘때쯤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킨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통제되지 않는 이 두려움으로 패배감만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칠 장 이 절은 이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즉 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람을 상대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들 통제권을 다 벗어났으니까요. 아람이 자신들에게 긍휼을 베푸지 않는 한 그 어떤 것도 해결될 수 없었어요. 그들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고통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스스로 통제하지 못한다라는 두려움, 내가 내 삶을 주도하지 못한다라는 두려움, 그 두려움의 절정은 어디에서 벌어지느냐? 죽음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고통, 그 죽음의 두려움은 십자가에서도 존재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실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통, 그 두려움은 우리의 상상, 생각보다 더 컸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이셨으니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은 그때 예수님의 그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 십자가를 생각하시며 고민하시는 것은 그 마음이 죽음을 경험하는 것과 같은 힘듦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그 잔을 옮길 수 없는, 그렇기에 그대로 맞이해야만 하는 죽음이 예수님 눈앞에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있다면, 다른 존재들과 차이가 있다면 예수님은 그 고통을 순종하심으로, 그 두려움을 순종하심으로 받아들이시죠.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이 통제하지 못하는 죽음 앞에 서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 고통을 이겨내시며 감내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말이죠. 성경의 역사는, 기독교의 역사는 내가 아무것도 주도권을 쥐지 못하는 그 고통, 내가 아무것도 통제하지 못한다라고 오는 그 두려움, 내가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좌절과 실망 속에서 여전히 나를 바라보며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요엘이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외치고자 했던 말은 너네 이제 끝났어. 너네 이제 희망이 없는 거야. 너네 이제 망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보면 별거 볼 거 없는 그 메뚜기 떼의 공격과 가뭄, 그리고 그 아람의 군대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당해버린, 자신들을 통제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좌절과 두려움이 있는 그 백성들에게 요엘은 여호와께 돌아오라 외치고 있었습니다. 요엘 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한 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돌아오라 하셨나니 아멘.
아멘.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이 두려움, 고통, 아픔은 하나님 나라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존재하지 않는 일들이니까요. 그들이 겪고 있는 두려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통제가 아닌 세상의 가치로 살아갈 때 이루어진 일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시 하나님을 섬긴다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다시 시선을 하나님께 돌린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그들을 재앙에서 돌이키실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에게 있는 통제권을, 내 주장을, 생각을, 욕심을, 마음을 포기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주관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마음의 주인이 되시도록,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이끄시도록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역사하실 그 일들을 바라보라 이야기할 때 막혔던 홍해가 갈라지듯이 하늘의 문을 열고 창을 열시지 않는, 않으면 도망칠 곳이 없다라고 말했던 이 사마리아 성에 나병 환자들이 전해주었던 기쁜 소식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성이 완전히 회복되었듯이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듯이 하나님의 역사는 내 통제권이 아니라, 내 계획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때, 하나님이 계획하실 때, 하나님이 일하실 때 완전한 줄 우리가 믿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의탁할 때 통제하지 못했던 두려움이 아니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요엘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외치는 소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저와 한 절씩 한번 교독하실까요? 함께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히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 떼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읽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중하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마당에 밀이 가득한 것, 독에 새 포도주가 기름이 넘치는 것, 메뚜기로 인한 피해가 회복되는 것, 즉 세상의 가치와 소유에 우리는 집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세상에서 누리게 될 일들을 집중하는 것이죠. 하지만 요엘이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것, 앞에서 이야기하는 그 모든 축복은 뭐냐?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정한 하나님이, 그들이 다시 왕으로 섬기기로 하신 그 하나님이, 그들이 다시 주인으로 삼기로 결정한 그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 일들이 시작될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베푸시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진정 그들의 왕이 되고 주인이 되시며 인도자가 되시기에 그들에게 남은 것은 고통, 두려움, 염려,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으시는 축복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포기할 때, 내가 나를 컨트롤하지 못할 때, 내가 나를 내려놓는 그때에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극심한 스트레스와 두려움, 걱정이 우리 앞에 가득할 거예요. 죄된 인간은 한 번도 나를 내가 내려놓은 본 적이 없으니까요. 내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어느 때보다도 유혹과 시험이 가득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때, 내가 나에 대한 통제권을 내려놓는 그때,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드리는 그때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이라는 거지요. 우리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사단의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통제권을 행사하도록 할 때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피조물과 같이, 피조물이 창조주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려고 할 때 시작되었습니다. 반면 내가 살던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면, 내가 살아가던 인생길에서 하나님이 인도자가 되신다면, 내가 주도하던 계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실행된다면 메뚜기, 가뭄, 군대, 홍해, 죽음은 다 쓸모없는 걱정입니다. 쓸모없는 두려움이고 염려고 근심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머문다면 그 모든 일 가운데 반드시 우리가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더하여 주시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는 두려움과 걱정과 상황 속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으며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나의 무력함, 나약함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통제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